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화술 많이 배우셨죠?
네.
이번에는 어, 화술과 그 다음에 어, 시청각이 만나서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는지 한번 볼 거예요. 어, 매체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화술 동화 구연을 한번 어, 제가 들려드릴게 한번 들으시면서 어, 화술 기법이 뭐가 들어갔는지 우리 선생님이 한번 찾아보시면서 한번 같이 동화 세계로 들어가 볼게요. 제목은 송이와 색깔 도깨비 이야기입니다. 송이야, 송이야. 네, 엄마. 할머니 집에 심부름 좀 다녀오겠니? 네, 알겠어요, 엄마. 할머니 집에 가서 토마토 좀 가져올 수 있겠지? 네. 할머니가 우리 송이 주려고 맛있게 농사를 지으셨단다. 네, 엄마. 얼른 가서 토마토 갖고 올게요. 헉, 그런데 송이야, 할머니 집에 가는 도중에 숲속에 사는 장난꾸러기 도깨비들을 조심해야 된다. 네, 알았어요, 엄마. 걱정 마세요. 그리고 혼자 갈 때 심심하고 무서우면은 노래를 불러. 그러면은 무서움도 없어지고 빨리 할머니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네, 알겠어요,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조심히 다녀오렴. 네. 송이는 씩씩하게 할머니 집으로 가기 시작했지요. 랄랄랄랄랄랄라. 할머니 집에 빨리 가서 토마토 갖고 와서 먹어야겠다. 음, 할머니 집 가기 너무 심심하다. 아, 이럴 때 엄마가 노래를 부르라고 했지. 어, 무슨 노래 부를까? 아, 할머니 집에 토마토 있으니까 토마토 노래 불러야겠다. 음, 혼자 부르면 심심하니까 같이 불러줄래?
네.
울퉁불퉁 멋진 몸매 시작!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뽐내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laughs> 와, 토마토 빨리 가서 할머니 집 가서 먹고 싶다. 빨리빨리 가고 싶다, 할머니 집에. 이게 떨어져가지고 여기는 편집해서 넘어 넘겨주세요.
무슨
응. 아니야, 냅두세요. 지금 제가 할게요. 음, 음.
의자가 길어야 되겠다.
예. 아, 이게 지금 이거라서 그래요? 예, 예. 와, 우리 다 같이 토마토 다시 한번 불러볼까? 시작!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 빨리 먹고 싶다. <laughs> 나는 빨간 도깨비다. 나처럼 빨간 거 세 가지만 대봐. 못 맞추면 혼내줄 거다. 음, 빨간 거 세 개라. 어, 아! 우리가 지금 노래 부른 토마토. 음, 어떻게 알았지? 그리고 빨간 거 또 뭐가 있을까? 친구들, 친구들이 가르쳐줄래? 빨간 거?
사과.
어?
사과.
아, 맞다. 사과. 사과. 고추밭에 고추로 나왔던 거기 사과. 어, 맞아. 사과도 빨간색. 어떻게 알았지? 그리고 한 가지 더. 음, 아, 내가 아까 오다가 숲속을 보니까 예쁜 장미꽃이 있었어. 장미꽃! 오, 맞았어. 토마토, 사과, 장미꽃 다 빨강이네. 음, 통과! 와, 친구들 덕분에 빨간 도깨비를 물리쳤어. 고마워. 빨리 할머니 집에 가야겠다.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나는 빨강이 아니고 파랑 도깨비인데. <laughs> 나처럼 파란 거 세 가지만 대봐. 못 맞추면 너 혼내줄 거다. 어, 파란 거. 아, 저기 보이는 하늘. 그리고 여름이면 놀러가는 바다. 그리고 숲에 피어있는 달개비 꽃. 이제 됐지? 오, 하늘, 바다, 달개비꽃. 어, 어떻게 알았지? 친구들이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알았어. 어쨌든 맞췄으니까 통과! 울퉁불퉁 멋진 몸매. 친구들 같이 부르면서 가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나도 먹고 싶다. 나는 노란 아기 도깨비야. 나처럼 노란 거 세 가지만 말해봐. 못 맞히면 꼬집어줄 거다. 어, 노란 거는 너무너무 많지. 아, 아! 삐야, 삐야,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는 노란색이잖아. 음, 맞았어. 또, 음, 친구들, 친구들이 도와줘. 노란색 뭐가 있을까?
참외.
음, 맞다, 맞다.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참외. 음, 어떻게 맞췄지? 너희들 이번에는 가르쳐주면 안 돼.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숭이가 좋아하는 바나나. 음, 다 맞췄잖아. 알았어, 통과. 와, 친구들 덕분에 할머니 집에 무사히 도착했네. 친구들 고마워. 안녕.
안녕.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이 도와준 덕분에 송이가 할머니 집에 무사히 도착을 했네요. 무사히 도착한 송이에게 우리 안녕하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
자, 이렇게 송이는 할머니 집에 무사히 도착했어요. 그쵸?
네.
예. 자, 여기 하술 기법에 보면은 어때요? 도깨비는 도깨비지만 남자, 파, 파란색은 남자 목소리, 그 다음에 어, 노랑은 아기 도깨비 목소리, 또 빨강은 그냥 여자 도깨비 목소리, 이렇게 나눠줘서 도깨비더라도 이렇게 나눠주면 돼요. 어, 되게 보면 동화에 보면은 남자, 여자 이렇게는 많이 나눠지는데 동물들이 많이 나오면은 동물들 어때요? 남자 여러 명이 나오죠. 만약에 강아지도 다람쥐도 남자일 것 같으면 목소리를 느리게 또 천천히 빠르게. 예, 토끼 두 마리더라도 아까 송이가 안녕 발랄한 송이면은 또 다른 송이로 나타낸다면 안녕, 안녕 저음으로 나와도 되고, 아까 음색에 따라 또 틀려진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술적인 거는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매체를 활용한 동화를 연습해 봤고요. 다음 주에는 그림책을 활용한 동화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만나보기로 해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